제가 아프리카에 처음 가서 느꼈던 감동 중에 에, 어, 하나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의 감동들이 있었으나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캄캄한 밤에 어, 하늘을 바라보았을 때였습니다. 세상에서 볼 수 없었던 어, 수많은 별들이 밤하늘 위에 뿌려져 있었고, 그 반짝이는 별들을 바라보면서 제가 음, 저도 모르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laughs> 아름다우심을 찬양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한 자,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깨닫고 고백하는 그 사람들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그 찬양, 바로 그 고백이 오늘 시편 이십구 편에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이십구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이 시 서두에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라고 이 찬양을 듣는 자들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권능 있는 자들아 라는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하나님을 모시는 권능 있는 자들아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의 말씀과 이어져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로 섬기는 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자가 갖게 되는 권세, 권능, 바로 하나님의 자녀 그들이 갖고 있는 권세와 권능, 바로 그들을 향하여 그들이 마땅히 어떤 행위, 어떤 마음가짐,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금 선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새벽 찬바람을 가르며 달려오신 여러분과 저, 바로 우리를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먼저 위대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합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오 절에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 마땅하도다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이는 구원받은 자, 의의 상속자로 부름받은 우리가 우리에게 입혀주신 이 아름답고 존귀한 옷을 우리 스스로 입은 것이 아니라 입혀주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마땅한 영광과 찬송과 경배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신 목적이기도 하며 여전히 죄 가운데 죄 종노릇하며 살고 있던 우리를 그의 귀한 빛 가운데로 불러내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 의의 상속자, 구원받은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며 규례입니다. 두 번째로 시인은 여호와의 소리, 그분의 음성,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절부터, 아니, 삼 절부터 구 절까지 시인은 여호와의 소리가, 여호와의 소리가, 여호와의 소리가 라고 계속해 반복하여 이 하나님의 말씀 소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에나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여기 이곳에 계시기도 하시고 저기 우리가 볼 수 없는 지구 반대편에 계시는 분이시지요. 내가 기뻐 울 때, 내가 슬퍼, 아니, 내가 기뻐 웃을 때, 내가 슬퍼 울 때, 사람들이 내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알 수 없는 그 어둠의 터널을 건너고 있을 때 거기도 하나님께서는 소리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며 말씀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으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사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 새 생명을 부여받은 우리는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멈춰서는 것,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광야의 그 걸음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우리 귀에 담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 우리의 걸음의 중심으로 삼아야만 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기에 우리는 그분의 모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하루를 걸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시인은 왕이신 나의 하나님, 그분의 백성을, 백성이 누리는 평강의 복을 이야기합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왕이 되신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누구에게 유익입니까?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우리가 그의 백성이 되는 것은 백성인 우리에게만 우리에게 유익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누리게 되는 특권이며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주어지는 안전함, 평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제가 질문하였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내 마음에 두려움과 불안과 평안이 없을지라도 여러분, 왕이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시선을 두시고 그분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악한 것이 만지지도 못하도록 지켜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평강을 선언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왕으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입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 크고 능하신 팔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날개 아래 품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믿고 고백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떤 존재로 이 땅에서 살고 있는지를 기억하십시오. 아름다운 날, 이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 매 순간을 올려드리며 그분의 크고 능하신 팔 아래에서 안전함을 고백하며 평안을 누리는 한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